부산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이 세 루키 레이스이고요. 십일 번 영영브라보는 데뷔전에서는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졸전이었지만 직전에 천삼백 미터 출전에 뚜렷한 실전 변화 보이며 이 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출발 이후에 인코스에서 최적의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내측에서 모래 맞아가면서도 민감 반응 없이 근성을 보이며 막판 직선에서도 짱짱한 탄력을 선보이며 이 착하였고 이번에 다시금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구 번 밤토리 밤밤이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는 구도 속에서 선행마 외측에 붙여서 유리한 위치에서 전개를 펼쳐나갈 수 있겠고 훈련 시에도 절정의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용빛장과 구 번 밤토리 밤밤, 사 번 돌격 스페셜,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육 번 논스톱 허그입니다. 직전 데뷔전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늦발하고 전구간 후미에서 전개 펼치며 졸전을 펼쳤습니다. 절치부심하여 훈련 시 발주도 충분히 보완하였고 훈련 시 고개도 낮게 깔리며 유연한 주행자세 보였고 병합 시에도 직전보다 확실하게 탄력의 신장세가 포착된 만큼 자력 입상 기대치 가져볼 고배당 복병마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암말 레이스이고요. 이번 명품 플레이는 직전에 뚜렷하게 변화를 보였고 이번에 앞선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종반 한발 압도적 탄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펼칠 입상 유력마입니다. 칠 번 도끼타이거는 데뷔전에서 늦발로 경주를 망쳤지만 막판 걸음은 준수했고 이번에 늘어난 거리가 더욱 유리한 입상 도전마입니다. 직전에 인기 대비 졸전 펼친 오 번 모멘텀은 이번에 전구간 선두권 자리하고 유리한 전개 운영 펼치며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하겠고 사 번 브리도킨스타는 인코스 이 점 살려서 전구간 내선 최적 전개를 펼칠 입상 도전마입니다. 뒷심 좋은 삼 번 슈퍼히트는 이번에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오 번 비트보이는 데뷔전에서 발주 악벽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매끄러운 출발 능력과 더불어 뚜렷하게 초반 스피드도 향상되었고 직전에는 강편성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 사 착에 머물렀지만 이번에 다시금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육 등급 기복마 일색의 편성을 맞이하였고 선두권이 느리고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가 보장되어 있는 만큼 훈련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삼경주는 편성옥이 맞이하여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오 번 비트보이를 축마로 놓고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착마 구구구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육 번 대성골드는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보유하였고 지난 구월에 데뷔전에서 최단거리 출전하여서 강공 선행작전을 펼치며 우승을 차지하였고 직전에는 공백 이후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외측에서 적극적으로 선행을 받아냈지만 막판 내측으로 기대며 걸음 무뎌지며 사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정상주기로 돌아와 거리 줄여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초반 전개에서 최선두권에서 유리한 전개 운영이 유력시되며 훈련 병합 시 한결 업그레이드된 탄력으로 베스트 컨디션이 보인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 가장 유리한 전개로 입상 한자리 확실시됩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서기크레스트와 칠 번 로드투클레오, 오 번 송정투데이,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팔 번 끝판여걸입니다. 지난 여름에 단거리 삼 연속 입상에 성공했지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컨디션 난조로 입상 실패 졸전이었습니다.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이 포착되었고 출발 이후 수월하게 이선에 자리하고 유리한 전개가 가능한 만큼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이번 판타스틱 이글은 오 등급 승급 이후에 맞상대 강하고 빠른 흐름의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다시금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구 번 오판타스틱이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는 구도 속에서 내측에 최적의 레이스로 힘 한 배 잘된 전개가 가능하겠고 훈련 시 고개도 낮게 까리며 주행의 직전성이 보강되었고 스스로 뛰는 근성을 보이며 뚜렷하게 향상된 컨디션을 보이며 오 등급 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됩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두 번째 승부처인 부산 오경주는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이 번 판타스틱 이글을 축마로 놓고 후착으로 입상 가능한 다수의 마필들이 포진하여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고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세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이번에 전개상의 이점은 물론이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조건을 제대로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입상에 성공을 한다면 무조건 항구라가 될 것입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와야만 되고 올 수 있다는 믿음이 확고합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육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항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유니언 챔프는 뚝심 좋은 삼 세 암말입니다. 일반 편성에서 장거리까지 연투를 이어가다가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암말 대상 경주에 출전하여서 맞상대 강한 구도에서 연달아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일반 편성으로 돌아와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나설 마필들의 전력이 허접한 가운데 출발 이후에 이선에 자리하고 유리한 포지션 플레이가 담보되어 있고 훈련 시 확연하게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편성 호기 맞이하여서 입상 한자리 확실시됩니다. 후착으로는 십일 번 마가리타와 사 번 라온바이브맨, 구 번 컬럼비아 챔프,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오 번 브루크킹맨입니다. 주행 중 기대는 악벽이 심하고 초반 전개 양상에 따라서 능력의 편차가 큰 마필이지만 직전에 천사백 미터 출전에 한결 주행이 안정화된 면모를 보이며 입상마들과 큰 착차 없이 오착하였고 훈련 시 주행 안정화에 역점을 둔 만큼 이번에 다시금 천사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경주 초반에 유리한 위치 선점도 가능한 가운데 직선에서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훈련 시 한층 업그레이드된 스피드와 탄력을 선보이며 어느 정도 소문이 났지만 최근 초라한 성적으로 인해 관심을 덜 받고 있기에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팔경주는 직전 석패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관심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관심마필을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삼 번 월드톱티어는 중거리 검증된 능력마입니다. 최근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 연속해서 입상에 성공하였고 이번에 삼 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천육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직전 대비 사 킬로그램 대폭 감량 혜택도 톡톡히 누릴 수 있으며 병합훈련 시 타 마필을 월등하게 앞서 나가며 그야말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다시금 적정거리 출전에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극대화하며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칠 번 아리온 킹카와 오 번 세븐드래곤, 일 번 희망캔디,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일 번 바이스로열입니다. 출발 이후 순간 스피드가 부족하지만 직선에서 발동이 걸리면 준수한 종반 탄력을 보이고 있고 직전에는 장거리 레이스에서 가능성을 보였으며 이번에 거리 내려서 천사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병합 시 뚜렷하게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막판 직선에서 자력으로 추입 한발 역습을 펼칠 복병 전력입니다.